예수님 나의 자랑, 주의 이름 전하리. 어느 때에도 어느 곳에도 주의 말씀 배워가리. 그분을 알기 원해. 주의 말씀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주의 이름 전하리. 예수님 나의 자랑, 주의 이름 전하리. 어느 때에도 어느 곳에도 주의 말씀 배워가리. 그분을 알기 원해. 주의 말씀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주의 이름 전하리.
전도사님이 며칠 전에 유튜브에서 아주 재미난 축구 시합을 하나 본 적이 있는데요. 우리 친구들 축구 좋아하죠? 오늘 전도사님이 특별히 재미난 영상 하나 준비했습니다. 함께 지금 이 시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왔습니다. 나왔습니다.
김병지 해설이 이십오 년간 뭐 체중이라든지 음주와 흡연까지도 참 잘 참아왔습니다.
근데 제가 못 지켰던 게 한 두세 번의 드리블입니다.
아, <laughs> 네.
히딩크 감독은 선수들 각자 자기 포지션에 맞는 역할을 요구한다. 자신의 위치를 모르는 선수는 용납하지 않았다.
어, 흡연과 음주는 잘 참아왔지만 <laughs> 네, 드리블을 못 참아서. 네.
포메이션을 또 열 명, 열 명, 열 명, 열 명으로 해서 다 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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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이야. 알았지? 하나, 둘, 셋!
하다가 어 그거 화장실 가고 싶어. 어떡해요?
그럼 잠깐 갔다 와도 돼.
어, 갔다 와도 돼. 티 안 나. 그렇게 하셔도 돼요.
어이,
아, 그렇게 하셔도 돼요. 아, 전략 괜찮은데요?
세계 최초 일 대 오십 대결 김명지 선수의 삼십 년 한을 보는 자리입니다. 자신 있니?
아! 아, 이거 뭐죠?
아, 얘들아, 주고 시작하는 거야?
어, 과연, 과연!
아! 잠깐만. 야, 왜 니네들 싸우니? 아,
멀리 가, 멀리 가!
페이크다.
아, 나왔습니다! 나왔습니다! 아, 갑니다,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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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아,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저 뭐야? 저거 뭐야, 저거? 이십오 년 동안 프로 생활하면서 오늘이 제일 힘들어.
아니, 생각해보니까 이렇게 골키퍼 선수가 땀을 흘리는 건 처음 보는 것 같아. 사실 골키퍼 이렇게 땀 안 나거든.
일단 우리가 파울을 내든지 드로잉을 만들어내든지 세트피스를 만들어내. 아, 아. 내가 헤딩 안 했는데 애들이 밟히더라고.
아, 위험해서.
애들을 위해서 내가 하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좀 자중했는데 해야 될 것 같네. 이리 가면 되잖아.
아! 어, 기회다, 기회, 기회! 어!
와! 아,
이게 이 방법이야, 이 방법.
아, 이걸 해야 돼. 스틸 해가지고 해줘야 돼, 스틸.
그렇지.
아하, 막았어.
야, 너 토트넘 수비보다 네가 더 잘한다, 야. 어.
어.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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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잡아, 잡아, 잡아.
파울!
팔!
백패스!
팔! 팔!
백패스! 파울, 백패스! 백, 백패스! 그렇지. 아니야, 여기에서 파울이야. 백패스 골 여기 하는 거야. 핸드볼이니까. 간접, 간접, 간접. 어, 간접. 간접 프리킥.
야! 역사!
너 절대 가운데 저기잖아. 넘기면 안 돼. 네. 그거를 올려주면 내가 머리만 갖다 놓으면 간접이잖아. 아무리 오십 대 삼이고 백 대 삼이고 하면 개망신 나가면 안 되잖아. 우리 그래도 자, 전직 축구 선수들이 그래도 뭔가를 보여줘야 되잖아. 야, 야,
이건 당연히 골 넣죠.
그러니까 아, 창피하다.
아, 너도 해도 돼.
거기서 하고 싶으면 거기서.
김명희 선수 미션 실패!
아, 최초.
이 미션은 네. 아마 메시, 호날두, 베일 이렇게 세 명 와도 안 될 것 같아.
아, 진짜요?
내가 볼 때는 절대 안 돼. 다음에 메시하고 네. 호날두하고 베일한테 이메일 한번 넣어줘 봐봐. 오십 대 삼으로 한번 붙자고. 아, 절대 안 돼. 그 중에 한 명 노이어까지 포함하면 내가 볼 때는 해볼 만해.
아, 노예요.
노이어를 포함해서 해볼 만하다. 그래야 가능하지. 네. 내가 볼 때 안 그러면 무조건 지게 돼 있어. 아.
이 축구 경기는 비록 말도 안 되는 삼 대 오십 명의 축구 경기로 국가대표 선수였던 선수가 있어도 많은 수에는 이길 수가 없었습니다. 그 선수가 마지막에 인터뷰를 하기를 메시나 호날두가 한 팀이 되어서 경기를 뛰어도 이런 경기는 이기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친구들, 어떤 경기든지 누구든지 하든 이런 경기는 마찬가지겠죠. 우리가 이렇게 많은 수가 있어도 쉽, 이기는 게 쉽지가 않아요. 절대 쉽지가 않은데 우리가 오늘 말씀에서 이런 일을 똑같이 겪었었던 말씀의 이야기를 우리가 나누도록 할게요.
그런데 오늘 말씀은요, 일 대 오십 이 축구 경기보다 더 많은 숫자의 일 대 칠십의 싸움이 그려지고 있습니다. 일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사도 바울 선생님이고 칠십은 산헤드린 공의회 회원이었습니다. 의장 포함해서 칠십일 명이었어요. 산헤드린 공의회는 모세의 율법을 해석하고 또 종교재판을 주관하는 유대인들한테 있어서 최고의 결정권을 가지고 있던 기관입니다. 당시에 이스라엘은요, 로마의 지배를 많이 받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공회는요, 여전히 큰 힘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로마도 산헤드린 이 공회의 결정을 존중해 주었고 때론 사형재판을 할 수 할 때 눈을 감아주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공회의 회원들이 모여서 바울을 세워두고 재판을 벌이고 있었습니다. 죄목은 예수님을 전했다는 이유였지요. 그런데 그들이 바울을 죽이려는 뜻을 가지고 같은 뜻을 가지고 마음을 모았습니다. 그런데 그때 바울에게 주신 하나님의 지혜가 있었습니다. 바울은 그들 앞에서 이런 말을 합니다. 형제 여러분, 나는 바리새파 사람이요 바리새파 사람의 아들입니다. 나는 지금 죽은 사람들이 부활할 것이라는 소망 때문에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이런 말을 합니다. 그러자 이제 다툼이, 싸움이 일어납니다. 산헤드린 공회에는 사두개인들과 바리새인들이 있었는데 부활이 없다고 믿는 사두개인들과 부활이 있다고 믿는 바리새인들이 서로를 공격하면서 다투기 시작한 겁니다. 바울은 자신을 향한 화살을 다른 곳으로 돌린 것과 동시에 자신을 죽이려는 그들 앞에서조차 예수님의 부활을 전했습니다. 보다 못한 로마의 지휘관 천부장이 바울을 빼내서 군인들의 영내에 머물게 했습니다. 사두개인들과 바리새인들이 다툼이 점점 커지면서 바울을 잡아당기는 일들 때문에 로마 시민권을 가진 바울이 다칠까 염려되었기 때문이죠. 큰일을 겪은 날 밤 누군가가 바울을 찾아왔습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찾아오셨어요. 재판을 위해서 무시무시한 산헤드린 공회에 끌려가고 죽을 뻔했던 그날 밤 예수님이 찾아오다니 바울은 예수님의 등장에 큰 위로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거기에서 멈추지 않고 바울에게 또 따뜻한 위로를 해주셨어요. 용기를 내어라. 내가 예루살렘에서 나를 두고 증언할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한다. 이런 말을 하십니다. 더욱이 바울에게 로마에게까지 복음을 전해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이것은 바울이 로마에 갈 때까지 예수님께서 지켜주시겠다는 약속의 말씀이기도 했습니다. 우리 소년부 친구들, 이렇게 위험을, 위험을 무릅쓰고 바울이 복음을 전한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지난주에 우리는요, 바울이 빌립보 감옥에서 갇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실라와 함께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또 감옥에서 그 노래를 하면서 감옥의 간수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고 그들에게 기쁨을 주었다고 했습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은요, 우리가 아무리 많은 수의 적들이 있다 해도 우리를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많은 사람들이 방해를 한다고 해도 우리는 그들을 두려워할 게 아니라 우리의 구원자이신 예수님을 기억하면서 항상 믿음 생활을 바르게 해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 친구들, 우리 모든 사랑하는 소년부 친구들이 이것을 기억하면서 이 어려운 시기, 코로나 시기를 잘 견디며 믿음 생활 잘 지켜나갈 수 있는 귀한 모든 소년부 친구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친구들 다시금 또 코로나로 인해서, 코로나가 퍼짐으로 인해서 우리 친구들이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의 믿음을 지켜주시고 언제나 어디서나 건강을 잃지 않고 믿음 생활 잘 이어나갈 수 있도록, 잘 지켜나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지켜주시옵소서. 주님, 오늘 우리가 나눈 말씀에서 우리가 아무리 많은 수의 적이 있어도 나이가 믿음 생활을 하는 데에 있어서 많은 사람들이 방해를 하고 어려움을 주더라도 하나님만을 기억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을 기억하면서 우리 친구들이 이 믿음 생활 잘 지켜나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친구들의 믿음을 붙들어 주시고 우리 친구들의 삶을 붙들어 주시사 언제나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릴 수 있는 귀한 모든 친구들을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 선생님들 계십니다. 우리 선생님들에게도 항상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우리 먼저 하나님의 뜻만을 구하면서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기쁨으로 섬기고 계십니다. 헌신하고 계십니다. 이 헌신과 기, 헌신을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기쁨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기쁨으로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 아이들에게 하나님 말씀 잘 가르치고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건강 지켜주실 것을 믿으며 우리 모두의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